이번 시간에는 삼성전자 권오현 회장님께서 쓰신 초격차라는 책을 세 시간 만에 독파하고 인상 깊었던 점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어, 저는 이러한 내용을 말씀드리기 전에 강의 시마다 어, 어떤 원칙과 사례를 제시하게 되면 그러한 원칙과 사례는 저희 현장에 맞지 않습니다. 적용하기가 어렵습니다. 라는 질문을 많이 받게 됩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강사가 어떤 실전 원칙과 성공 사례를 제시하게 되면 그러한 원칙과 사례가 조직이 직면하고 있는 환경과 조건에 맞게끔 어떤 자신, 조직만의 창의적인 방법으로 어떤 구체적인 활용 방법을 모색해서 더욱 현장에 적용할 수 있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저는 강의할 때마다 이 초격차라는 진정한 의미를 이 저자가 강조한 내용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초격차란 단순히 시장의 파워나 상대적인 순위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비교 불가한 절대적 기술 우위와 끊임없는 혁신, 그에 걸맞는 구성원들의 격을 의미하는 것이다. 즉 모든 부분에서 그 누구도 넘볼 수 없도록 이 격을 높이는 것이 진정한 초격차다. 따라서 변화가 필요하면 머뭇거리지 말고 과감히 실행에 옮겨서 자신만의 격, 조직만의 격을 만들어 가야 된다고 저자는 초격차의 진정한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처음부터 부장이 되는 사원은 없다. 직급이 낮을 때는 그 사람의 강점을 만들어주는 교육이 필요하고, 예를 들면 신입사원에게는 기본 소양을 바탕으로 자신의 전공 분야를 중심으로 전문 지식을 심어주는 교육이 필요하고, 중견 간부나 임원에게는 자신의 약점을 보완시켜주는 그런 교육의 기회를 끊임없이 제공해 주어야 한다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자신만의 초격차를 만들어 갈 것인가? 그러면서 리더는 어떤 사람이냐? 차별화된 가치를 끊임없이 창출하는 사람이다. 조직이 끊임없이 성장하고 생존하고 성장하며 뭔가를 기여해 나가는 그런 사람이, 즉 차별화된 가치를 창출하는 사람이 리더다.
최악의 리더는 미래를 망치는 리더이다. 리더는 길게 보고 미래를 준비해야 한다. 조직의 선제적인 변화는 리더의 책임이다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구성원들이 자발적으로 스스로 리더를 따르게 할 것인가? 일관성과 지속성을 유지하면서 리더의 솔선수범이 뒷받침돼야 된다고 또한 강조하고 있습니다. 리더가 독서광이 되어야 되는 이유를 또한 강조하고 있는데요. 실력을 키우는 최선의 방법은 독서광이다. 이 독서를 통해서 통찰력, 지혜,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고 또한 강조하고 있으면서 중요한 의사결정을 내릴 때는 저자는 집단 지성을 이용한다고 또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리더가 갖춰야 될 자질이 무엇인가? 내면의 덕목, 외적 덕목을 모두 갖춰야 진정한 리더다 라고 이야기하고 있는데, 내면의 덕목은 진솔함, 겸손, 무사욕이다. 외적 덕목은 통찰력, 결단력, 실행력, 지속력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리더가 갖춰야 될 자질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조직이 미래를 결정할 때는 단호한 리더십도 필요하다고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떤 신규 사업이나 적자 사업을 맡지 않는 리더에게 설득시키는 그런 방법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설득력 있게 이야기를 하는가? 불가능해 보이기 때문에 당신에게 이러한 사업을 시키는 것이다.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일이라면 내가 굳이 당신에게 이 사업을, 이 신규 사업을, 이 적자 사업을 맡기지는 않을 것이다. 이렇게 강조한다고 이야기하고 있고요. 문제 해결의 정석은 shift front다. Shift front다. 사고 발생 시에는 근본 원인을 찾아서 해결책을 강구하고 평상시에는 선행 준비로 성과를 극대화해 나가는 것이다. 이렇게 문제 해결의 정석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평가의 보상은 세 가지 방법이 있다. 제일 먼저 경제적인 측면, 그 다음 정신적인 측면으로서 승진과 그 다음에 칭찬이다. 이 세 가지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또한 필자는 어떻게 자신만의 초격차를 만들어 갈 것인가?
회의는 멘토링이다. 회의보다는 저자는 간담회를 선호하는데 회의는 자료가 있지만 간담회는 자료가 필요 없다. 직원들의 고민과 문제를 해결해주는 그런 시간으로 회의를 활용하라. 회의는 멘토링이라고 강조를 하고 있고요. 탁월한 인재란 어떤 인재냐? 성과를 내는 사람이다. 조직에는 완벽한 인재란 없다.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사람, 개선 의지가 있고 반응하는 사람, 소극적이고 무기력한 사람, 방어적이고 방해하는 사람이 있다. 선제적이고 적극적인 사람을 육성을 해서 탁월한 인재를 만들어내는 그런 리더를 강조하고 있죠. 재교육할 것인지, 제거할 것인지, 교체할 것인지 때로는 냉정하게 판단할 필요도 있다. 조직의 미래와 운명을 한 사람에게 맡기는 것은 치명적인 결과를 야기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재교육할 것인지, 제거할 것인지, 교체할 것인지 때로는 판단이 필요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저는 초격차라는 책을 읽으면서 어떻게 자신만의 초격차를 만들어 갈 것인가라는 부분에 대해 여러분과 함께 잠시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마지막으로 생각나는 평소에 강의했던 내용이 떠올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함께 공유하고자 합니다. 미국 교육학자 마이클 파킨 박사가 이야기한 내용인데요. 우리가 명심해야 될 점이 있다. 뭐냐? 우리가 삶이 끝날 때 우리는 얼마나 많은 돈을 벌었는지, 얼마나 많은 것을 소유했는지, 어떤 높은 직책에 올라갔는지는 다 기억할 수 없을 것이다. 다만 우리의 기억 속에 영상에 남아있는 것은 살아오면서 일해오면서 많은 사람들과 어떠한 관계를 맺었던가에 대한 회상일 뿐일 것이다. 우리가 명심해야 할 점에 대한, 대해서 함께 공유하고요. 끝으로 존경하는 엘지그룹 연암 구인회 창업회장님의 어록을 또한 명심하고 기억하고 싶어서 다 함께 이 부분을 소개해 올리고자 합니다. 어떻게 자신만의 초격차를 만들어 갈 것인가? 저는 강의 마지막 시간에 이러한 연암 구인회 창업회장님의 어록을 정말 많이 인용하고 있습니다. 어록. 한 번 맺은 인연일랑 가능한 헤어지지 말고 부득이 헤어지려거든 상대방이 감정을 상하지 않도록 하라. 엘지그룹 연암 구인회 창업회장님의 어록을 항상 인용합니다. 어떻게 자신만의 초격차를 만들어 갈 것인가?
삼성전자 권오현, 권오현 회장님께서 쓰신 초격차라는 책을 세 시간 만에 독파하고 평소에 인용을 많이 했던 그런 인상 깊었던 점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잠시 생각해 보았습니다. 앞으로 일하시고 살아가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 간절합니다. 고맙습니다.